이렇게 옆에서 들어주면 안 돼? 우리 같이 하는 거야.
자, 응, 안녕.
안녕.
전 채하고요. 여기는 이번에 놀러온 이모인데 이모가 포카 포장을 하고 싶대요.
전 예원이에요.
하고 싶대서 제가 알려주고 왔습니다. 근데 이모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양해해주세요.
지켜봐 주세요.
시작! 레디 액션!
티티.
캠핑장이라 도랑 같은 데가 많아. 도랑이 2m가 넘어.
하고 카드 꺼내줄게요.
진짜 큰일 나. 근데 윤남경이라고 송도 직원 하나가 빤스런을 친 거지. 남자친구랑 술 취해서 통화하다가. 근데 이 새끼가 안 보여. 20분, 30분 넘게 찾는 거야. 그때
있잖아, 여기서 이거를 포카를 슬리브에서 꺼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봐.
꺼내줘야 돼. 알겠어.
내가 이렇게 해줄게.
누나. 정실장으로 술 개떡 떼갖고 그 이주용 원장이랑 뭐 기능하고 어쩌고 저쩌고 지랄 발광을 하다가 모닥불에서 아 존나 따뜻하네.
카메라에 보이게.
잘 나오지?
미친 새끼 그 씨알.
잘 나오고 있어.
아, 시끄러.
아무튼 그래서 윤남경
죄송합니다. 소리가 조금 많이 컸죠? 양해 부탁. 어? 가쁜 뽀삐 뽀삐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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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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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처음 찍은 포카포장 잘하는 이모다.
하고 다음로도 꺼내줄게요. 널. 짠! 잘했지?
어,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이제 덤을 꺼내볼까나?
이제 알콜솜과
도무송. 도무송.
도무솜 물 3장만 주고 싶어서 3장만 줄게요. 어, 고양이 귀엽다. 3장. 짜잔.
알코올솜도 줄게요.
좋아.
가장 익숙해서 그래가지고 살짝 헷갈릴 수 있어. 알코올솜을 꺼냈으면 알코올솜을 더 줄게요. 자, 이제 비공꽃을 꺼내볼게요.
알콜, 아니, 비공꽃 3장을 꺼내줬어요. 이제 슬리브를 꺼내볼까요? 이거를 이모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안에 팬티. 아, 제 목소리가 많이 들리신다고요? 네, 제가 이모 가르쳐주는 거예요, 그냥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를 넣어줄게요.
아주 잘하고 있어. This fire I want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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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I keep magnetic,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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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Sparkle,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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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Like magnetic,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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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Sparkle.
이건가?
이거 OPP는 이거야.
자, 포장.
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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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 대고 그걸 갖고 마지막에 그럼 빠이빠이.
그럼 빠이빠이.
빠이빠이.